안녕하세요. 권기창TV입니다. 오늘은 안동 송현초등학교 앞 육교 현장에 나와보았습니다. 육교가 너무 가파르네요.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이 육교를 이동하는 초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불편하다고 하네요. 특히 겨울이 오면 눈이 내릴 때 미끄러짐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. 이 육교는 어린이들이 이용하는 육교입니다. 어린이의 안전을 위해서 하루빨리 시설 보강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많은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등교하교할 수 있는 이러한 시설을 빨리 보강해야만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비가림 시설을 설치한다면 상당 부분 문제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안전한 육교가 될 수 있도록 하루빨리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